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오늘 숙소 옮깁니다. <laughs> 벌써 빠이 온 지 사 일째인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 여기 빠이 와서 한 게 없잖아요. 근데 그 컨셉을 계속 유지해 보려고요. <laughs> 그래서 숙소로 옮겨서 그냥 편하게 쉬어볼까 하는데, 아, 옛날에 직장인일 때는 여행 가면 정말 좋은 호텔에 많이 묵었었거든요. 그런데 퇴사하고 나서는 숙소에 큰 돈을 못 쓰겠더라고요. 암튼 그렇게 여행을 다니고 있는데 그래도 가끔은 기분 좀 내야 하지 않습니까? 때마침 빠이에 엄청 괜찮은 호텔이 있다고 해서 예약을 했어요. 지금 어떨지 완전 기대 기대. 여러분 저 지금 너무 신나요. 쿵카 사디카.
Checking in.
Yes, please.
Okay, have a seat, please.
이렇게 welcome drink를 주셨어요. 이거 마시고 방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Select by the restaurant.
Yeah?
Tomorrow morning, breakfast we're serving here, seven thirty to ten thirty.
아, okay. Okay.
Yes.
It's very nice place to relax.
Thank you.
Yeah. <laughs>
Yes.
본격적으로 보여드리기 전에 레베리 시암 리조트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규모는 크지 않은데 시설이나 서비스 면에서 빠이를 대표하는 최상급 호텔이라고 합니다. 방은 여섯 개 타입에 총 스무 개 룸이 있고요. 빌라와 패밀리 빌라가 각 세 개, deluxe mountain view 여섯 개, deluxe pool access 네 개, 그리고 deluxe garden view 두 개, two rooms terrace 한 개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중 deluxe mountain view를 예약했고요.
이 층으로 계단을 올라오면
맨 먼저 만나는 이 테라스 공간. 그리고 이렇게 수영장이 바로 보입니다. 어, 수영하고 싶다. 근데 수영복도 없고 <laughs> 지금 날씨가 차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와, 이렇게 수영장이 있고 mountain view가 딱 펼쳐집니다. 진짜 mountain view야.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방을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와, 와, 진짜 앤틱하고 예쁘다. 침대도 엄청 편해 보이는데 king size여가지고 뭐 혼자 자는 데는 진짜 운동장. <laughs> 사이즈가 일반 호텔 룸보다 훨씬 커요. 스위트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큽니다. 앤틱한 감성.
어, 여기는 미니바 같고 여기는 책상. 미니바에도 딱 마실 것만 있다. 커피랑 tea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스낵이랑 free water 있고 포트도 있고요. 근데 나 이게 너무 예쁘다. 이 휴지 커버 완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벽장을 보면은 이렇게 데코레이션이 되어 있어요. 어쩜 이런 액자도 이렇게 예쁘냐. 이런 백이 있는데 이거는 쓰고선 놔두면 된대요. 그리고 금고, 슬리퍼. 슬리퍼도 예뻐. 근데 이런 슬리퍼 안 좋아하는 사람 있을까봐 저것도 놔뒀나 보다. 일회용 슬리퍼. 이제 욕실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또 욕실 맛집이거든요. 와, 너무 멋지죠? 뭔가 굉장히 앤틱하면서도 모던함도 같이 느껴져. 정말 예쁘다. 그리고 세면대. 진짜 앤틱 감성. 여기가 amenity도 엄청 잘 돼 있다 그러더라고요. 이 케이스가 정말 예쁘지 않아? 이 케이스가 너무 마음에 든다. 그리고 이거는 바디로션. 바디로션. 컵도 예뻐. 진짜. 여기서는 안 이쁜 걸 찾아라. 그걸 해야 되겠어. 여기는 샤워하는데. 어, 수전들이 정말 예뻐. toilet도 되게 깔끔해요. 벽에도 인테리어 디테일을 놓치지 않았어. 그리고 아래 수건들 있고요. 천장이 이렇게 높습니다. 거기에다가 저렇게 멋진 등이 달려 있어요. 이제 옷을 갈아입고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밖에 나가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그럼 호텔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로같이 생긴 길도 너무 매력적이다. 음, 좀 조경이 프랑스식 조경처럼 돼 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나무를 이렇게 예쁘게 깎아놨어요. 멋지구만. 오늘 구름도 열일하네. 저기 수영장이 있습니다. 들어가지 못해도 한번 보자. 수영하시는 분이 계시구나. 나도 하고 싶다. 수영장 옆에 이렇게 샤워기가 있네요. 음. <laughs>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식당. 그리고 여기는 뭐 하는 공간이냐? 와, 식당인데 지금 식사 때가 아니어서 사람이 없네요. 아까 봤던 곳. 아, 사람 없을 때 식당 구경이나 한번 해봐야겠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의자도 예쁘고 진짜 신경 많이 썼다. 빠이 강가로 가볼까요? 아, 물소리 들으니까 좋다. 이렇게 내려가면 돼요. 와, 여기 완전 힐링 장소네. 저기 한번 가볼까 봐요. 오, 이런 것도 있어. <laughs> 이렇게 생겼구나. 어, 별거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의자랑 이렇게 편히 쉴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빠이강이 내려다 보이고.
여기는 gallery and shop인데 평상시에는 이렇게 닫아놓나 봐요. 뭐 방문하거나 아니면은 물건 구입할 거 있으면은 프론트 데스크에다가 말하랬는데요. 잘 안 보이지만 아, 소품 같은 거 파네. 여기가 룸이 총 스무 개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작다. 호텔 밖으로 나왔는데 저렇게 소가 있습니다. 제가 타고 왔던 카트. 저것도 엄청 귀여워. 굉장히 심플한 것 같은데 뜯어보면은 엣지 있어. 여기 라이트 봐. 아까 급하게 오느라고 리셉션을 제대로 못 봐서 한번 보러 갈게요. 어, 리셉션도 진짜 아담하다.
I mean, is you have to because we don't have the same room type.
음.
Today is villa family, but tomorrow is like villa. สิบเจ็ดมันไม่มีแล้วนี่ ใช่ เพราะตอนแรกนะนี่เข้าใจว่าเรา
리셉션에서 나오면 바로 나오는 게 아까 보셨던 그 식당이에요. 여기 식당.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배가 엄청 고파요. 점심을 안 먹어서. <laughs> 사실은 여기 와서 런치 먹으려고 그랬는데 사진 찍는다고 정신 없었어. 와, 와, 여섯 시 되니까 이렇게 불을 켜주네요. 밤에도 예쁘겠다. 어디 앉지? 밤 되니까 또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네요. 음. 음료 먼저 갖다 주셨어요. 제가 시킨 건 virgin 피나콜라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빨리 나오네. <laughs> 주문한 지 얼마 안 됐는데. Pork rib이랑 이거는 garlic prawn. 어우, 맛있겠다. <laughs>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배 엄청 고파. 어우, cutlery도 이쁘다. 새우.
음, 이게 아마 지중해식일 거예요. 프레시하면서도 간이 세지가 않아요. 라임을 뿌려서 먹어야겠다. 라임을 듬뿍. 비타민 섭취를 해야 돼. 안 그럼 피곤해. 이거 너무 기대되는데? 살이 엄청 많아. 어머, 되게 부드럽다. 음. 여러분, 이거 강추입니다. 립. 가격도 저렴하고 이거 립 너무 괜찮은데? 메뉴 둘 다 마음에 들어요. 음, 라임 뿌리니까 훨씬 맛있어. 상큼하고 맛있어. 음, 역시 라임. 어떻게 이렇게 좋은 호텔에서 음식 가격이 이렇게 <laughs> 착할까요? 둘 다 간이 안 강해서 너무 좋다. 뭔가 건강한 음식 먹는 느낌이야. 이거를 덜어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여기서 부셔져요. <laughs> 음료도 마음에 들어. 이럴 때 기분 좋지 않아요? 주문했는데 굉장히 맛있게 나와. <laughs> 그러면 기분 엄청 좋잖아요. 한 가지 단점은 모기가 있다. <laughs> 지금 발목을 계속 물리고 있습니다. 그래, 너희들도 먹어라. 나도 먹는데. <laughs> 지금 분위기 예술이에요. 나 지금 봤어. 바로 제 정면에 보름달이 떠 있어요. 지금 제 자리에서 보이는 보름달이에요. 화면으로는 엄청 작게 나오는데 지금 제가 실제로 보기에는 엄청 커요. 굉장히 가까이 있는 것 같아. 어쩜 저렇게 동그랗지?